동생을 위하는 마음에서 한 개만 지르면은 잘못될 수도 있거든? 두 개를 주는 거야. 그럼 좋아하지? 맞지?
두 개나? 야! <laughs> 이봐, 이거 바로 지르자. 55%.
이게 딱 뜨잖아? 한 번 더 질러야 될걸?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방송하는 놈이라서 뭐라도 지른다? 봐봐, 맞지? 이거 날라가면은
이게 지호형 석이거든.
이게 지옥이 되는 거야. 나 확률을 두 개를 지금 본 거란 말이지.
지호형 석이거든. 이거 뜬다, 봐봐.
그러면 좆된 거야.
이발 비 같은 반지 진짜. 아.
<laughs> 아, 왜 한치 예상을 벗어나지 않냐? 아, 두근두근한데 16,000개, 400개, 40번. 야, 공원도 초기화네? 우와, 이거 다시 준다. 대박. 미쳤다. 공원도 초기화 돼갖고 이거 8,500까지 이거 다시 줘. 이거 60레벨 다 찍어야 되네. 다 찍고 이거 공원도 다시 먹어야 되네. 7,000개네. 21,000개네. 금방 채워요. 이거 하루면 채워, 하루면. 이게 초기화되는 게 예술이네. 아트네. 국가카드 가겠습니다. 자동 강화 400개씩 들어가요. 40번. 가자! 나이스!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여섯, 일곱, 여덟. 못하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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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잠깐만, 못하겠어. 와, 두 번 나왔어. 야, 씨. 야, 이번에 초대박 났는데? 이거 R2에서 지금 R3까지 왔잖아. 아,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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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아, 나 지금 투력 몇 된 거야? 18만 8,800. 잠깐만 조금 좀 쉬었다가 건드려 볼게요. 오늘 왠지 그 초대박의 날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너무 잘 돼서 말도 안 되게 잘 돼갖고 지금 기분이 장난이 아닙니다. 설마 이 신화가? 아, 진짜 실화가? 와. 우와! 떴다! 떴다! 실화다! 뭐야 이거! 테크니션! 아니 형님 동생분들 이거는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야, 진짜 미쳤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동생분들. 바로 확정 가겠습니다. 아직 안 죽었구나. 어? 아침에 잘 되긴 하네. 갈까? 준비되었어요? 하나만 붙어도 19만 투력. 졸업할까? 고 하나. 나이스! 아이!
뭐야? 아니, 이거 우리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예, 아이, 감사합니다. 그냥 미쳤습니다, 이거는. 메롱 메롱. 아, 이거 rf온라인 넥스트 하시는 분들 굉장히 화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야, 오늘은 뭐라고 놀려도 인정해줄게. 아니, 실험이가 공짜로 가져갔잖아. 돈도 안 썼어. 자, 이렇게 되면 투력이 어떻게 되나 볼까요? 19만 398 투력입니다. 야, 이거는 진짜, 와, 이거 그냥 치명타 적중으로 바꿔볼까? 그럼 치명타 적중이 몇이니? 1325. 그냥 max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치명타 안 보이는 게 <laughs> 더 신기한 부분인데 이거? 아, 그럼 두 번째 국가 카드를 한번 열어볼까? 뭐가 맛있을까? 야, 뭔들 안 맛있겠니? 벨라 간다. 10% 확률로 이거니까 3단계. 3단계 붙이면은 뭐, 어? 가자. 하나, 나이스! 둘, 셋. 이득 얼마 보는 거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열. 야, 10개에서 2개 나왔거든? 와, 이거 맛있는데. 이 근처인데. 아하, 이 새끼 이거. 아, 이거 잡아먹어야 되는데. 아니, 한 1대1 안 되나? 얘 지금 뭐 없나? 아니, 내가 봤을 때 수삼이 지금 장비가 지금 뭔가 없나봐. 그런 거 같은데? 팔찌 날리고 반지 날렸지? 아, 그러면은 좀 아직 반칙 아니야? 악세 빼면 1대1 한대요. <laughs> 씨. 그러면 무기 날리면 무기 빼고, 야, 씨, 방어구 날리면 방어구 빼고, 뭘 다 빼주면서 해! 그런 변신기약 전설로 싸우자고 해, 그냥. 그게 맞잖아. 얘는 지금 5, 6강 5, 5, 5, 5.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또 동생 작업하는데 이걸 설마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니, 기다려봐. 내가 저걸 다 사고 오랜만에 수삼이한테 형님이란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 어이, 수삼아.
내 사랑 나의 사랑 지호 형.
아, 야, 오늘 텐션 좋다, 야.
당신만을 사랑해요 지호 형.
야, 그래, 텐션 좋다.
그 형님, 그 다름이 아니라 혹시 그 다이아가 좀 여유 있으신데 제가 지금 충전이 잠깐 막혀서 형님 10만 다이아잖아요. 10만 다이아만 잠깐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형님?
12만으로 줘야 돼. 왜냐면 수수료가 빠지기 때문에. 받으려면 받고. 난 좀 세.
11만.
11만 5천. 아, 왜? 왜?
한 번만.
알았어, 알았어. <laughs> 코르티아로 와.
후르티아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이게.
그러고 나서 내가 거래소에서 장신구 이 도안을 딱 살라고 하면은 이제 얘가 마음이 급해진다고. 아, 좋은 아침이야.
내 사랑 나의 사랑 형.
아, 아니 뭐 너무 그 나이사랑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미안할 수도 있는데 이건 이제 선택이야, 선택.
네?
네가 지금 나한테 11만 다이아 줄 거 있지? 야, 장신구 그 강화석이 12개가 있는데 개당 5천. <laughs> 아니, 나는 너한테 그냥 5천이라고 얘기할 뿐이야. 살려면 사고 안 살려면 사지 마. 이거는 너한테 강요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 물어보는 거야. 나 12개 있어.
3,500.
아이, 5천 생각해보고 연락 줘. <laughs> 뒤져봐라! 콜인가? 어이, 자네 오랜만이야.
예, 안녕하세요. 거기 그 장신구 판매석이죠?
아, 예, 맞습니다. 장신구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고생 많으십니다.
아, 예.
그, 다름이 아니라 지금 금액이 5,000 다이아라고 하는데,
예, 예, 전부 사셔야 돼요.
4,000에 한 두 개 정도만 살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전부 판매합니다. 통으로 6만입니다.
한 5,000에 두 개만 주세요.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안 팔겠습니다. 다 통으로 생각 있으면 말씀 주세요. <laughs> 뒤져봐라! 자, 이제 다시 벨라토 가볼까요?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아홉, 열, 아! 11, 12, 오케이. 13, 14, 15, 16, 17, 18, 오케이. 하나, 둘, 다섯 번 안에만. 셋, 넷, 말한 대로 다섯, 아이씨, 여섯, 아, 일곱, 여덟, 아, 아홉, 조졌다. 열. 나이스 하긴 해.
형님,
수삼아. 아, 고품질 장신구 업그레이드 키트 살 거야, 말 거야?
하나만.
하나만? 하나 줄게, 내가 그냥.
아이, 갈게요. 말로 가봐라, 이 새끼!
<laughs> 하나 줄게. 줘도 될 것 같아. 하나 줄게. 쟤 지금 한 개 달라고 했잖아. 쟤 지금 팔찌가 7강인가 아마 그럴 거야. 동생을 위하는 마음에서 한 개만 지르면은 잘못될 수도 있거든? 두 개를 주는 거야. 그러면 좋아하지? 맞지?
두 개나? 야! 이빨 이거 바로 지르자. 55%.
이게 딱 뜨잖아? 한 번 더 질러야 될걸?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방송하는 놈이라서 뭐라도 지른다? 봐봐, 맞지? 이거 날라가면은
이게 지호형 석이거든.
이제 지옥이 되는 거야. 나 확률을 두 개를 지금 본 거란 말이지.
지호형 석이거든. 이거 뜬다 봐봐. 야, 이발 비 같은 반지 진짜.
그러면 좆땡. 아?
아.
<laughs> 아, 왜 한치 예상을 벗어나지 않냐, 수삼아. 이거 또 전화 온다 이제. 아, 수삼아.
예, 형님. 저희 마을로 잠깐 오시겠어요, 형님?
왜?
다이아 드리려고요, 형님.
너 지금 다, 네 화면 보고 있는데 다이아가 38,000밖에 없는데?
아, 그걸 어떻게 드릴 거냐면, 형님, 제가 충전해서 드리면 수수료 나가잖아요. 지금 있는 걸 드리고, 꾸루한테 가면은 형님 7만 다이아 생으로 받으실 수 있잖아요. <laughs> 네, 수수료 좀 아껴드리겠습니다, 형님. <laughs>
아, 고맙다, 야. 야, 그렇게 또 마음이 천사네.
네.
수삼아, 형이 밥 한 끼 샀다. 너 써라.
예?
끊을게.
네, 뭐라고, 형님?
밥 한 끼 샀다고, 엄마. 너 쓰라고 그냥 형이 준 거야. 끊어.
<laughs>